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몸이 아프다고 하기만 하면 저는 안수기도든지 그냥 서서 기도를 할 때가 많습니다. 몸 아프다 하면 제가 기도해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진짜 낫는 경우가 있어요. 허리가 낫거나 디스크가 갑자기 낫거나 여러 가지 질병에 낫는 분들이 꽤 나오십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를 하면 안 낫는 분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제가 기도할 때마다 잘 낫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 하면 제 아내입니다. 제 집사람은 제가 기도하면 엄청 잘 낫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기도한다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능력은 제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병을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몇 가지 신앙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 삶의 여건이 어떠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통하여 예수 믿는 신앙 때문에 고난받는 초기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어려움 당하고 고난받을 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일들이 생겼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고난과 고통 속에 기도하고 저 기쁘고 즐거울 때 찬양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을 볼까요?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여러분, 고난받는 사람은 기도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찬양하라. 이 말은 우리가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삶의 여러 가지 여정 가운데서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실제로 야고보 사도가 자기의 삶 속에서 찬양과 기도를 끊임없이 한 사람이에요. 지금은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가 누구, 야고보가 누구냐면 예수님이 동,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수님이 살았을 때 예수를 안 믿은 사람이에요. 아니, 저 인간이 거짓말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죽은 예수님의 죽고 부활한 예수를 만났지 않습니까? 부활한 예수를 만난 이 야고보, 회의주의자 이 야고보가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 어머니 마리아의 말대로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이걸 알게 되었고 직접 경험하게 된 겁니다. 그 다음부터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예수님 죽고 승천하신 후에 예수의 복음을 전하면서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구하고 성도들을 위하여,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했다라는 거. 얼마나 야고보 사도가 기도를 많이 했으면 그 무릎이 딱딱해져서 낙타 무릎이 된 거예요. 제 말이 아니라 초기 교회사를 그 역사가인 유세비우스, 초기 교부인 유세비우스가 쓴 글이 있는데 그 교회사 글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사람들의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그의 무릎은 마치 낙타 무릎처럼 딱딱해졌다. 끊임없이 기도했기 때문에 그의 무릎이 마치 낙타 무릎처럼 딱딱해졌다라는 거예요. 이 야고보 사도는 정말로 기도를 많이 해서 낙타 무릎이 될 정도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랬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 때는 그 고통스러운 것 때문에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우면 고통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쁜 일고 즐거운 일이 생기면 기쁜 일 때문에 기쁜 것만 보이지 우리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고통스러울 때도 고통을 넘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쁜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일관된 믿음이 있어요. 일관성 있는 신앙이 좀 있어야 합니다. 저 금방 일이 잘 되면 하나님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께 찬양을 하고, 금방 일이 좀 안 되면 그냥 냄비가 식듯이 식어가지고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없는가 봐 하면서 또 실망하고 낙심하는 게 우리인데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신앙은 정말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 내가 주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일관성 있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신앙 속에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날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병고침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 어떤 삶을, 어떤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신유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먼저 그 전에 자기 죄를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죄악을 회개하고 그리고 교회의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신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병든 사람들은 교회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장 십사 절을 볼까요? 여러분 가운데 병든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교회 장로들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그 장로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병든 사람이 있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은 교회 지도자들을 초청하라는 겁니다. 이게 장로님들은 누구냐면 오늘날 집에 목사님이나 교회 장로님들입니다. 목회자들을 초청해서 기도를 받아야 되는데 병든 환자들은 교역자나 지도자들을 불러서 함께 기도회를 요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렇게 요청, 기도 요청을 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죄악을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님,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기 죄를 고백한 후에 기도를 받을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끝부분을 자세히 보십시오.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육체적 질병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살피고 회개할 때 육체적 질병만 치유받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 또 자기의 죄악도 하나님 앞에 깨끗함을 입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함을 받았어요. 예수의 피로 목욕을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깨끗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손이 더러워지고 발이 더러워지고 얼굴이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욕한 사람은 손발을 씻어야 되고 세수를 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십자가 앞에 자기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나의 죄악을 고백하는 그런 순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경건하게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교회 밖에 나가서 생활이 엉망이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거짓말하고 다른 사기를 치고 속여서 이윤을 취하고 그리고 교회에 와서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 해봤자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것은 그 잘못된 삶을 끊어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끊어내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돌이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진짜 돌이켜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질병을 치료할 때 모든 질병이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왔다, 죄 때문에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꼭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했을 때는 무슨 죄를 지었어요? 어떤 질병을 막 암이 걸렸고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저 사람 분명히 죄를 지어서 그럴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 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합니다. 저 사람이 자기 죄 때문에 저렇게 맹인이 되었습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에 저렇게 시각장애인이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사고 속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이 저렇게 잘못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요한복음 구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은 그것도 아니요, 그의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그에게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그에게 이 질병을 주었다. 그러면서 고쳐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죄 때문에 꼭 우리의 질병이 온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욥의 경우를 보십시오. 욥은 동방의 의인입니다. 욥처럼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 몇 명 없어요. 그런데 욥이 엄청나게 하루아침에 자기 자녀들이 다 죽죠. 재산 다 잃었죠. 자기에게는 뭐 이렇게 피부병이 생겨서 아내도 자기에게 저주하고 죽으라 하죠. 이게 기가 막힐 일이에요. 욥이 무슨 죄를 지어서 그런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가더라도 사고를 당할 수 있고 질병에 걸릴 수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꼭 죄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성경이 알려주는 흥미로운 사실은 어떤 경우엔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질병에 걸릴 수가 있고 때로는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에 그 말씀이 나오냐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 고린도 교인들이 성만찬을 참여할 때 그 고린도 교인들 중에서 안 믿다가 교회를 신앙생활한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그 의미로 그 성찬식에 임할 때 사회에 나가서 우상을 섬기면서 교회에 와서는 또 성찬, 예배를 드리고 성찬에 참여했어요. 사회에 나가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예수 안 믿는 것처럼 살면서 교회에 와서 그 죄를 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했고 성만찬에 동참했을 때 질병에 걸렸고 죽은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합당하지 않게 주님의 빵을 먹거나 주님의 잔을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니 각 사람은 자기를 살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합니다. 몸을 분별함 없이 먹고 마시는 사람은 자기에게 내릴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는 몸이 약한 사람과 병든 사람이 많고 죽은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살피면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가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 하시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그 성만찬에 함부로 죄악을 가지고 와서 참여했을 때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질병이 왔고 그것 때문에 죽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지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면 베데스다 연못가가 있죠. 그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주었습니다. 나중에 그 중풍 고침을 받은 중풍병자를, 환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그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네가 말끔히 나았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하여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여라. 모든 질병은 아니고 어떤 사람에게는 어떤 질병이 그 사람이 지은 죄 때문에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죄 때문이냐 아니냐는 누구만 알아요? 자기하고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남의 질병과 남의 아픔을 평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나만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해야 합니다. 죄를 가지고 와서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만 달라고 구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하여 주셨듯이 나도 저 사람을 용서하고 나도 저 사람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몸부림치는 기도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하고, 회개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고백한 후에 영적 지도자를 부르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 함께 생각해야 할 것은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고 믿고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의하면 회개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질병을 고쳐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한번 보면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낫게 할 것이니 주님께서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고보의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간절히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고쳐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으키십니다. 어떤 질병은 낫지 않을지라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못 고칠 질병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모든 질병이 다 낫던가요? 저는 간절히 기도했는데 안 낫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믿음이 약한가, 제가 신앙이 없나 이 고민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저만 잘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조영기 목사님도 안 될 때가 있고, 심지어 사도 바울도 사도 바울도 병 고치는데 실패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손, 자기 사도 바울의 손수건만 이렇게 얹어도 병자가 나았는데, 사도 바울이 자기의 안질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이게 안 떠나는 거예요. 사단의 가시가 자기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겸손하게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면서 그거 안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앓고 있으므로 밀레도에 남겨두었습니다. 누가 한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었다는 거예요. 병들어서 지금 데려올 수 없어서 밀레도에 그 도시에 남겨두었다. 여러분, 드로비모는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도한 사람이에요. 그럼 이 동역자가 아프면 사도 바울이 안수기도 안 했겠습니까? 기도하죠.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 근데 안 나았어요. 그래서 그게 남겨두고 온 거예요. 여러분, 또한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사랑한 사람이 있어요. 정말 신실한 종 에바브로디도예요. 에바브로디도, 나의 형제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사도 바울을 섬기고 그 복음 사역에 큰 힘이 되었던 에바브로디도도 죽을 것 같은 심각한 질병에 걸렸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칠 절 보세요. 사실 그는 병이 나서 죽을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만이 아니라 나도 불쌍히 여기셔서 나에게 겹치는 근심이 생기지 않게 해 주셨습니다. 아니, 복음 전도하러 같이 다닌 사람이 갑자기 사고로 죽은, 죽은 것도 아니고 이거 병들어서 죽게 됐는데 사도 바울이 열심히 기도했는데 죽을 것 같은 병이 들은 거예요.
근데 겨우 나중에 회복되어서 빌립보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능력의 종 사도 바울이 기도해도 안 되는 게 있고, 드로비모와 에바브로디도 이런 사람들의 병 낫기를 위하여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신유의 역사가 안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영역이 부족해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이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최소한 여기서 설교하고 있는 저보다 또 여기 여러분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은 사람이 사도 바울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신유의 은혜는, 병고침의 기적은, 또한 우리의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주권적으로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신유의 기억과 기적과 하나님의 행하시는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고치시고 어떤 사람은 병들어 죽도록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남편에게, 우리 아내에게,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응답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주권대로 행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걸 맡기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시고 역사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뭐 하나님, 우리 남편이 아픈데, 내 아내가 아프고 우리 부모가 아픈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좀 역사 좀 해주세요. 하나님의 주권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그 주권을 우리 집에 좀 행해 주세요. 이런 간절한 마음이 없습니까? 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저 가정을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집사님, 저 권사님 가정을 좀 도와주세요. 이 간절한 마음이 제게 있어요. 그럼 이 간절한 마음을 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자주 경험할 수 있는, 그래도 더 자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그냥 기도할 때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 그게 뭐냐면 합, 협력적인 중보기도예요. 합심해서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기도가 아니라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우리가 서로를 서로의 죄를 회개하고 용납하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그들과 함께한다고 말씀하셨고, 너희가 하늘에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빨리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냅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간절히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 안에서 협력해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빨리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